하겠습니다. 성도님은 우리 교회의 보배입니다. 여러분들이 보배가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은 멘트가 이게 아니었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도자입니다 라고 하려고 나왔는데 갑자기 이 말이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보배임을 더욱더 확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등산 좋아하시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뒷동산 올라갈 때도 에베레스트 산 복장을 한다면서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이름이 있습니다. 셀파가 있습니다. 셀파 들어보셨어요? Made in China 아닙니다. Made in Korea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셀파라는 뜻을 보니까 세르파, 그러니까 산을 올라갈 때 인도하는 사람을 세르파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갈 때 음식을 나르고 짐을 나르고 길을 안내해 준 사람을 세르파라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번에 김창호 대장도 우리가 이렇게 사망을 했습니다마는 도전을 했던 사람들이 4천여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260명이 내려오지 못하고 사망을 했다라고 합니다. 가장 힘든 구간이 8,000m 구간이에요. 8,848m 중에서 8,000m 정상 부근이 굉장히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많은 사람이 죽습니다. 우리 1953년에 처음으로 정복을 하게 되어졌는데 뉴질랜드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힐러리예요. 에드먼트 힐러리. 근데 이 사람을 도와줬던 세르파가 있었습니다. 텐진 가르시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상에서 처음으로 찍힌 사진도 이 뉴질랜드의 사람 힐러리가 아니었고 세르파, 이 텐진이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사진을 찍히게 되어졌습니다. 지금 힐러리는 지금 정상을 눈앞에 두고 30분이나 탈진하여 움직일 수 없는 상태 가운데 있었습니다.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위험한 지경에 이르렀을 때 텐진이라는 사람은 그 위에 올라가서 생명줄로 연결을 해서 그를 지탱하고 그가 정신을 차릴 수 있도록 12m 높은 수직 빙벽에서 그를 기다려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등반을 완성할 수 있었다. 최초의 기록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물론 티베트 사람들입니다만은 티베트 계열의 네팔 사람입니다만은 그 사람들 가운데 인도자를 우리가 생각할 때 그저 짐꾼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세르파가 없으면 산을 정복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부인할 수 없어요.
우리가 산에 특별히 에베레스트, 엘리베이터 아니고요. <laughs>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갈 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뒷산도 평상시 안 올라갔던 사람들은 헐떡거리지 않습니까? 제가 그 설악산을 올라갈 때 바람 부는 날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굉장히 힘들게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에베레스트 산은 더더욱 훈련된 사람이 많이 갈 수 있는 것이지 초보자나 훈련되지 않은 사람은 갈 수 없는 산이죠. 우리 삶의 여정이 어쩌면 이 에베레스트 산보다도 더 험난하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세르파처럼 좋은 안내자를 만날 수 있다면 우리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거뜬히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읽었던 시편 시잖아요. 여러분, 시는 시처럼 받아들여야 돼요. 1 플러스 1은 2, 명제가 아니고 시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그림, 이미지, 메타포를 사용해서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가만히 들어보면 우리의 신앙인의 삶의 모습과 똑같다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첫째는 푸른 초장처럼 예수 믿으면 너무 좋아요. 오늘 등록하신 분 축하드립니다. 그래, 감사하고 고맙고요. 교회 오니까 너무 좋으시죠? 그렇죠? 예, 좋으셔야 됩니다. 성도들이 표정이 좋고 말이죠. 안내할 사람들이 친절하고 말이죠. 너무 좋아요. 푸른 초장에 있는 것처럼 너무 좋은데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 다음 말씀 보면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23편이 가장 아름다운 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인생의 많은 역경을 거치고 난 다윗이란 사람이 지금 이 시를 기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우리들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는 시입니다. 왕이잖아요. 왕으로서의 영화를 누렸던 사람이기도 하고 또 아들에게 왕권을 도전받고 자기를 탄핵하려고 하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밤에 신발도 신지 못하고 도망가야 하는 그런 비참한 인생도 당하게 됐고 또 생명을 잃을 것 같은 숱한 시련을 맞이한 다음에 그가 노년에 이 시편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만 다윗의 삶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던 삶이었습니다. 파란만장한 인생이었단 말입니다. 그가 지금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같이 1절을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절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을 목자로 모신 사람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부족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더 바랄 것이 없다. 절대로 만족하다. 나는 행복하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나오면 우리가 행복한 것은 바로 무엇인지 압니까? 내가 누구를 믿기 때문에 나의 죄와 허물을 다 담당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내가 죄 때문에 이제는 신음하지 않습니다. 죄 때문에 내가 멸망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괴로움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이 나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여 주시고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행복한 사람이란 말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모시고 또 나의 삶의 인도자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은 말하잖아요. 세상은 돈이 있어야 되고, 세상은 권력이 가진 사람들이 잘 사는 것 같고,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들이 잘 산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을 인도자로 삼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을 인도자로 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인도자로 삼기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오늘 다윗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목자로, 하나님을 인도자로 고백하는 사람들 가운데 어떠한 복이 주어지는지 말씀을 통해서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진정한 안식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 다 같이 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2절 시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아멘. 우리가 다윗 생애를 알잖아요. 그는 막내잖아요. 이스라엘에서 막내는 아주 하찮게 취급받습니다. 그래서 집안에서 가장 하찮은 일, 그리고 제일 힘든 일, 집을 떠나서 오랫동안 목동, 양을 데리고 멀리 몇 날 며칠을 노숙하면서 일을 했던 목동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지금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서 내가 목동이었을 때 내게 삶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까? 그는 목자라고 표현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은 뭐라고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비유예요, 여러분. 비유, 양 아닙니다. 양을 탈을 쓴 것도 아니고 비유는 비유로 들어야 됩니다. 양이라고 지금 비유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왜 양일까? 양의 습성을 우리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제가 그 동물원에 가면 양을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보면은 제일 느끼는 게, 우리 양 그러면 보통 깨끗하고 이렇게 그런 양인지 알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정말 더러워요. 더럽고 지저분하고 말이죠. 그리고 길치라는 거 아시죠? 길을 잘 모릅니다. 스스로 뭔가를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목자로부터 이탈하게 되어지면 맞이하는 것은 죽음밖에 없는 연약한 동물 양으로 비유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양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이 무엇인지 압니까? 그것은 쉴만한 물가 또 푸른 초장이란 말입니다. 그것에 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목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에서 안전히 먹을 수 있고 그것에서 안전히 쉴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양이 목자의 보호함 가운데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나의 인도자로 삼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안식을 얻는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누이시며라는 말에 우리 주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누이시며. 그러니까 쉽게 눕지 않는 습성이 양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왜 눕지 않는지 아십니까? 맹수가 공격해 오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도망해야죠. 도망하는데 누워있으면 잡혀먹어요. 그러니까 늘 항상 스탠바이 하고 있어야 됩니다. 동물의 세계를 보면 누워있는 동물들이 가끔 보이죠. 어떤 동물입니까? 네? 밀림의 왕자 사자는 누워있어요, 여러분. 누워있는 거 아시죠? 맹수들은 그렇게 누워있는데 연약한 동물들은 누워있을 수 없단 말입니다. 항상 스탠바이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름대로 이 몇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양은 눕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8년 동안 실제로 목동 생활을 했던 필립 켈러가 쓴 양과 목자를 참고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양은 겁이 굉장히 많다라고 해요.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절대로 눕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집단 안에서도 상호적 행동을 하기 때문에 서로 간에 싸움이 있을 때는 절대로 눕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파리 기생충 아시죠? 이 눈앞에 아른거리는 이 파리 아른아른거리면 양들은 절대로 눕지 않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또 배부르게 꿀을 먹지 않는 한 절대로 눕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양은 그렇게 불안하게 삽니까? 너무나 안 됐죠. 그게 우리 인생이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두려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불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지금 마음 가운데 채워지지 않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되어지는 것처럼 예수를 믿으면 우리로 하여금 불안에서 두려움에서 떠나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누가 인도해 주었습니까? 그곳에 누가 있습니까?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도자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진정한 안식을 누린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혼이 소성케 되어지는 은혜를 받게 되어집니다. 우리 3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시작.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육체적인 쉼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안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이 이른 아침이잖아요. 아침에 여러분들이 나오는 모습, 일어나자마자 나오셨기 때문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밤낮 근무하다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어서 하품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우리 육체가 그래요. 피곤하면 하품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육체의 편안함을 위해서 주일에 예배를 드리지 않고 누워있거나 쉼을 취하거나 놀러간다 손 치면 물론 육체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영혼이 만족함을 누리지 않기 때문에 잠시 잠깐의 육체의 편안함이 있을지는 모릅니다만은 그 마음은, 그 정신은, 그 영혼은 평안함을 누리지 않아서 몸이 불안하고 몸이 아프게 되어지는 것이 사람이에요. 왜? 사람은 영혼과 육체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혼이 안식을 누려야 내 마음이 기뻐야 내 육체도 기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지난번에 우리 그 설교 학회 발표하는 걸 보니까 한의 정서를 어떻게 치유할 것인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교 논문을 쓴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사람들의 대부분의 정서가 한이라는 그런 정서를 가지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마음의 병을 안고 있다는 것이죠. 마음의 병은 어디서부터 비롯되어지냐면 육체의 평안함 가운데 있지 못해서 내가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가난하고 힘들게 살기 때문에 마음의 병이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의 병 때문에 육체가 아프고 육체가 힘들고 우리의 삶이 괴롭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육체와 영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영혼의 안식을 누리지 못하면 그렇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혼의 안식은 언제 느끼는지 아십니까? 지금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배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고백하고 기도하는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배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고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받고 살아야지 우리가 일주일간의 삶 가운데 힘있게 능력있게 살아갈 수 있단 말입니다. 예배 드리지 않고 행복할 수 없습니다. 예배 드리지 않고 내 마음이 기쁠 수 없어요. 예배 드리지 않고 우리의 건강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내 영혼이 잘됨 같이 원어에 보면 내 영혼이 잘되면입니다. 잘되고 복되고 부자되고가 아니라 내 영혼이 잘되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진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영혼이 소성케 되어지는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에게 주어지고 하나님을 인도자로 고백하는 사람들 가운데 주어지는 은혜라는 말입니다. 제가 부친의 그 시골에서 집을 정리하다 보니까 밥 공기 있잖아요. 대접이라고 그러죠. 얼마나 큰지 이만해, 이만해 여러분. 제 어릴 때 기억만 해도 이만한 밥그릇에다가 밥을 이만큼 덮었어요. 그렇게 사셨잖아요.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합니까? 밥 힘으로 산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교인들은 무슨 힘으로 사는지 압니까? 우리로 하여금 예배 드리는 힘으로 사는 거예요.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건강하게 살려면 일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들도 우리 노인 일자리가 많이 되어져 있는데 짧은 시간, 하루에 1시간을 일하던 이 노인 일자리를 통해서 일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기쁘게 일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어떤 사람들은 휴식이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일과 휴식이 적절해야 된다. 그래서 워라밸, 그게 균형을 맞춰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저녁이 있는 삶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 제도 가운데 일하는 근로시간들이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람들 가운데는 휴식이 주어지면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사랑을 하면 행복해진대요. 옆에 있는 사람과 같이 인사합시다. 여러분, 우리 열심히 사랑합시다. 그거는 부부간의 사랑, 또 모든 관계잖아요. 관계 가운데 사랑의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중요한 건 데이비 핑크가 말하기를, 정신학자가 말하기를 뭐라고 말씀해 주고 있냐면 이 세 가지가 다 있어도 영혼은 만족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가 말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이 세 가지도 더 중요하지만 우리로 하여금 예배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그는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기쁨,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들이 우리로 하여금 행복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도자로 모시고 살 때 우리의 영혼이 소성케 되어진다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3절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인도자로 모시고 살면 두려움 가운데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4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자신의 경험이잖아. 양을 돌아볼 때에 지팡이, 막대기, 돌을 가지고 맹수들을 말이죠, 무찔렀던 그런 경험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그렇게 지키신다, 보호하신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의 눈에는 잘 보이지 않아요.
그게 문제지 않습니까? 내가 힘들 때 옆에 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내가 괴로울 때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풀리지 않는 문제들 가운데 싹싹 풀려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게 보여진다는 것이죠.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시력이 나빠서 수술하게 되어졌는데 수술이 잘못되어져 가지고 그만 실명하게 되어졌습니다. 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직장에 계속 다니게 되어졌는데 그 남편이 아내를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직장에 출퇴근을 시켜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말하기를, 언제까지 내가 당신을 데리고 다닐 수 없으니까 이제 당신도 나를 의지하지 말고 당신 혼자 출근해. 아내가 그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못된 남편 맞아요? 기회 아니에요. 눈이 안 멀었다 이거죠. 예. 자, 그게 이해가 되고 그래야 된다라고 수긍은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섭섭함이 밀려오는 것이 아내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그는 이후에 이를 악물고 정말 출근했습니다. 넘어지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또는 서러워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조금씩 적응해서 익숙해가면서 출퇴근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출퇴근을 한 지 보름이 지난 어느 날 버스를 탔는데 버스기사가 말하기를, 부인은 좀 좋겠어요. 저렇게 훌륭한 남편을 두었으니 매일 한결같이 부인을 돌아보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알고 보니까 남편은 아내가 버스를 타면 그 뒷자리에 앉아서 아내를 바라보고 있었고, 아내가 회사에 들어가는 것까지 다 보고 난 다음에 그렇게 출근을 했다라는 겁니다. 아내 보고는 혼자 가라고 말하고 있지만 혼자 둔 것이 아니라 늘 뒤에서 곁에서 그녀를 돌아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아내는 보이지 않았지만 보이지 않는 것 가운데 남편의 보호와 돌봄을 받았다라는 그런 예화의 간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 비록 시험이 많고 힘든 것이 많다 할지라도, 너무나 사는 것이 팍팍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는 절대로 혼자 내버려 두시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통하여 그를 지키시기를 원하시고 그를 보호하시기를 원하시고 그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제 경험이 그렇습니다. 제가 진짜 진짜 건강해요. 제가 맨날 이런 얘기하면 목사님 어디 아픈가 하고 걱정을 하시는데 저는 사실 굉장히 건강합니다. 지난번에 그 병원 이야기했죠? 의사가 너무 깨끗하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건강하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제가 청년 때 굉장히 아팠어요. 너무 불쌍하게 머리 피쩍 마르고 말이죠. 그리고 학교를 다니다가 그만둬야 될 정도니까 얼마나 이 청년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저를 데리고 권사님은 항상 마을에 사시는 권사님은 데리고 매일 오셔서 같이 예배드리고 새벽에 데리고 가시고 또 산에도 같이 올라가시고, 그분이 늘 항상 하는 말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는 이사야 41장 11절을 그렇게 늘 항상 기도 때마다 그를 붙잡고 저를 기도해 주시더라고요.
두렵지 않기는, 놀라지 않기는, 하나님이 뭘 나와 함께하고 있어? 나는 지금도 이렇게 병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러한 반발의 마음도 그 당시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앞에 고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그 시간들을 다 지나고 나니까 그 어려울 때 힘들고 눈물을 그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기를, 또 나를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붙여주었고, 교회에서 은혜를 받게 해주셨고, 말씀을 통해서 더 많이 집중하게 되어졌고, 내 마음 가운데 아, 내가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값진 인생인 것 같아. 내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그때에 주셨다는 겁니다. 제 경험이에요. 저는 혼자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힘들고 어려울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라고 여러분 앞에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삶의 모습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절대로 우리를 외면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눈물 가운데 나 몰라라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의 속상함 가운데 그냥 멀찍이 상관없는 분처럼 여기시는 분이 아니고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우리의 인도자, 우리의 목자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지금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5절입니다. 하나님을 자비로운 주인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자비로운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잔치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들의 잔에 잔치의 기름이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정말 빈잔처럼 아무것도 없을 그때에도 그 빈잔을 가운데 채워주시는 분이 누구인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는 고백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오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시편을 말씀드릴 때 우리의 신앙생활과 똑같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푸른 초장에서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어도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5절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상을 베푸시는 잔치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 믿어서 내가 행복하고 기쁘게 산다 할지라도 삶에서 많은 문제들 때문에 믿음이 약해져서 내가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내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잔치의 자리로 이끌어 가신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사실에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마지막 목적지가 어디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집이 우리의 마지막 목적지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여호와의 집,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다. 그것이 장소가 아니고 특정한 어느 곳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 삶의 바운드에, 내 삶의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그것이 여호와의 집이다. 내가 하나님과 가깝게 늘 항상 동행하며 산다라고 그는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갈 때 세르파 없이는 절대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것은 무모한 일이에요. 그것은 죽고자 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이란 말입니다. 텐진이라는 세르파가 힐러리를 같이 함께 갔던 것처럼 오늘 제가 그 인터넷 뉴스에도 보니까 그런 뉴스 나오는데 동역자, 동반자이지 절대로 짐꾼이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짐꾼이 아니고 우리로 하여금 늘 항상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라는 말로 받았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안내자, 인도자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안전하고 우리는 행복하다 말할 수 있는 겁니다. 1절의 고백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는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질 때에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스펙이 좋아서, 우리의 삶의 형편이 좋아서 내가 행복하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인도자, 나의 목자로 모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가 묻습니다. 누가 당신을 그러한 길로 인도할 수 있는가 물었을 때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늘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여러분의 목자로 삼으십시오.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도자로 삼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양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겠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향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사야서 53장 6절의 말씀에 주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제멋대로란 말입니다. 그런데 늘 항상 우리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보호하기를 원하시는 인도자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우리로 하여금 그분을 나의 목자로 삼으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과 같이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목자가 필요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 인간 유일의 인도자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적절한 시간 가운데 내게 주시는 그 하나님을 나의 인도자로 고백하며 복된 인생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쩌면 우리는 다윗처럼 그렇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지 못해서 그렇게 고백 못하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어쩌면 우리는 안전하다, 나는 잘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인도자로 여기지 못하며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명목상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주님 간구하오니 우리의 어두운 눈을 열어주시사 우리의 삶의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나의 인도자 되어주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시고 내가 안전하고 내가 잘 되어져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머물러 살아가는 것이 전부라고 한다면 하나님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땅 가운데 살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세상을 마감하는 그때에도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소망하는 사람들이 오니 주여 그것을 잊지 아니하고 날마다 우리 인도자 되어주시는 주의 성령 앞에서 엎드려 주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주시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